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회생가이드입니다. 채무가 쌓이고 이자를 갚는 일이 점점 더 버겁게 느껴지시죠? 특히 정기적인 소득이 없는 무직 상태라면 매일같이 빚 독촉에 시달리며 마음 한구석이 무겁기만 할 겁니다. 어떻게든 빚을 줄여보고 싶다, 개인회생으로 새 출발을 꿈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절하지만 소득이 없다는 이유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개인회생은 채무자가 법원의 승인을 받아 일정 기간 동안 매달 일정 금액을 상환하면 남은 빚을 탕감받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바로 소득입니다. 법원은 채무자가 변제금을 상환할 수 있는 최소한의 소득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최저 생계비 이상의 소득이 꾸준히 발생해야 개인회생 신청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무직자는 정말 개인회생이 불가능한 걸까요? 안타깝게도 소득이 전혀 없는 상태라면 개인회생 신청은 어렵습니다. 법원의 기준에 따르면 소득이 없다는 것은 변제금을 마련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자격 요건에 부합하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무직자 개인회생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증명 가능한 소득의 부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소득이 없더라도 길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정규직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르바이트, 일용직, 프리랜서 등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하루 몇 시간씩 가능한 배달 아르바이트나 단기 프로젝트 일을 통해 소득을 만들면 개인회생 신청 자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법원은 4대 보험 가입 여부나 정규직 여부를 엄격히 따지지 않아요. 소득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만 제출할 수 있으면 가능성이 열립니다. 급하게 일자리를 구해서 소득을 만들었더라도 소득이 불안정하거나 최근 채무가 많다면 조건부 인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건부 인가는 말 그대로 조건이 붙은 인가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법원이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소득을 유지해야 한다는 조건을 붙일 수 있죠. 이 경우 변제금이 다소 높게 책정될 수 있지만 그래도 빚 탕감을 받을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만합니다. 만약 건강 문제, 장애, 고령 등의 이유로 소득 활동이 아예 불가능하다면 개인회생 대신 개인 파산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개인 파산은 소득이 없고 채무 상환이 불가능한 경우 법적으로 모든 채무를 면책받는 제도입니다. 다만 파산 신청 시 재산이 있다면 처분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 상황에 따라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개인회생으로 탕감받을 수 있는 채무는 신용대출 최대 10억 원, 담보대출 최대 15억 원, 총 25억 원 이하이며 이자는 전액, 원금은 최대 90%까지 탕감 가능합니다.
이런 점에서 개인회생은 채무자에게 큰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만큼 준비 과정이 철저해야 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개인회생 신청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본인의 채무 상황과 소득 여부를 정리한 뒤 관할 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하는 과정부터 시작합니다. 인터넷에 공개된 신청서 양식과 작성 가이드를 참고하면 혼자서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채무 금액이 너무 크거나 서류 준비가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전문가의 손을 빌리면 절차가 더 수월해지고 법원의 요구사항에 맞춰 꼼꼼하게 준비할 수 있죠. 다만 비용이 들 수 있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세요. 회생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0여 년간 4,500건 이상의 사건을 성공시켰고 개인회생 97%, 개인 파산은 100% 채무 감면을 성공시킨 경험이 있는 사법고시 출신 회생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보세요. 5분 내로 정확한 자격 확인이 가능하며 신청 후 일주일 내로 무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회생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